홈메이드 요법으로 어깨 통증을 완화하자. 어깨 통증은 일반적인 일상생활을 할 수 없을 정도로 만드는 성가신 질환이지만 약물에 의지하지 않고도 자연적인 방법으로 완화할 수 있다. 어깨 관절은 신체의 움직임에 있어 중요한 부위이기 때문에 이 부위의 통증은 매우 불편하며 장애를 초래할 수 있다. 어깨 통증 및 부기를 유발하거나 활동을 할 수 없게 만드는 다양한 유형의 부상이 있다. 의학적 치료를 받지 않으면 만성 부기가 발생할 수도 있다. 홈메이드 요법으로 어깨 통증을 완화해보자. 먼저 어깨 통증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흔하게 발생한다는 점을 알고 있어야 한다. 탈구와 골절이 생긴 경우에는 병원을 방문해야 한다. 탈구 및 골절은 대개 어깨 외상의 결과로 나타난다. 어깨 통증의 병리학 및 가장 일반적인 원인. 어깨 통증과 관련된 가장 일반적인 질환은 다음과 같다. 골관절염, 관절염, 건염, 어깨 석회성건염. 또한 불편함을 유발할 수 있는 무수히 많은 문제가 있다. 탈구. 탈구는 긴장, 타박상 또는 어깨를 과도하게 사용하는 것으로 인해 어깨뼈의 머리 부분이 경골 밖으로 빠져나오게 되어 발생한다. 어깨 주변의 인대, 힘줄, 근육이 찢어지거나 늘어나게 되면 탈구가 반복적으로 발생할 위험이 있다. 팔을 위로 올리거나 앞으로 움직이려고 하면 통증 및 불안정함이 발생한다. 활액낭염. 활액낭은 근육과 뼈 사이의 마찰을 줄여주는 쿠션의 역할을 한다. 어깨를 과도하게 사용하면 머리를 빗거나 옷을 입는 것과 같은 일상적인 활동을 할 수 있는 능력을 제한하고 통증을 유발하는 활액낭염이 생길 수 있다. 건염. 힘줄은 근육과 뼈를 연결하는 결합조직 섬유로 구성되어 있다. 건염 또는 힘줄 염증의 주된 원인은 부적절한 자세로 반복적인 운동을 하는 것이다. 또한 염좌와 같은 다른 부상으로 인해 고통을 받게 될 수도 있다. 골절. 골절은 부러진 뼈의 결과물이다. 이는 스포츠 운동 또는 자동차 사고와 같은 고에너지 부상 또는 낙상으로 인해 발생한다. 골절은 심각한 통증과 부기를 유발한다. 골관절염. 이 질환은 대개 관절의 점진적인 마모로 인해 발생하지만 종종 찢어지고 감염이 생긴 근육 및 힘줄과도 관련이 있다. 부기, 통증 및 뻣뻣함과 같은 증상으로 나타나기 시작한다.
류머티스성 관절염. 이는 관절염증을 유발하는 자가 면역 질환이다. 통증, 부기, 발진 및 기형이 나타나는 것이 특징이다. 어깨 통증을 예방하기 위한 몇 가지 지침. 절대로 한계를 넘어서까지 몸을 쓰면 안 된다. 들어 올리고자 하는 물건의 무게가 너무 무겁다면 도움을 구하는 것이 가장 좋다. 헬스장에 가서는 조심해야 한다. 많은 사람은 더 많은 무게를 들어 올리면 근육이 더 빠르게 강화되리라 생각한다. 다치고 싶지 않다면 무게를 조금씩 높여야 한다. 정기적으로 운동을 하는 것은 신체가 개선되어 쉽게 다치지 않도록 만들어준다. 부상의 위험을 높이고 싶지 않다면 신체 활동을 하기 전에 준비 운동을 해야 한다. 또한 신체 활동 전후로 스트레칭을 할 것을 잊지 말자. 어깨 통증을 완화하는 자연요법. 이 자연요법은 불편함을 덜어주는데 훌륭한 동반자가 될 것이다. 통증이 지속하거나 심각한 부상으로 인해 나타나는 것이라면 약물 치료를 해야 할 수도 있으므로 전문가를 방문해야 한다. 1. 관절염 또는 류머티스성 관절염에 좋은 로즈마리 재료. 로즈마리 잎 2분의 1컵 100g, 정향유 1큰술 15ml, 식물성 오일 1컵 250ml. 도구 붕대 탈지면 만드는 법. 냄비에 모든 재료를 넣고 끓인다. 끓기 시작하면 2분간 더 기다려준다. 불을 끄고 식힌다. 탈지면을 혼합물에 적시고 어깨 위에 올린 뒤 붕대로 잘 감아준다. 하룻밤 동안 그대로 둔다. 2. 관절염에 좋은 레몬. 관절염 통증에 레몬의 항염증 작용보다 더 좋은 것은 없다. 재료 레몬 5개의 즙, 꿀 1큰술 25g. 만드는 법. 균일한 혼합물이 될 때까지 모든 재료를 잘 섞어준다. 호전이 될 때까지 매일 공복에 마셔준다. 3. 멘톨 크림. 다음은 통증과 불편함을 줄이기 위해 마사지를 하는데 사용할 수 있는 나만의 멘톨 크림을 만드는 법. 재료 하마메리스 1컵 200g, 라놀린 4큰술 60ml, 멘톨 6큰술 90ml. 만드는 법. 뻑뻑한 반죽이 될 때까지 중탕 용기에 모든 재료를 녹여준다. 불을 끄고 식힌다. 크림이 다 식었으면 영향을 받은 부위에 바르고 마사지를 한다. 하룻밤 동안 그대로 둔다. 이 글에서 언급한 내용과 특히 어깨 통증의 원인을 명심하자. 매우 성가신 통증이지만 무시해서는 안 된다.